N에 감긴 환상 솔레노이드의 단면적이 이거고 평균 길이가 Lm일 때 이 코일의 권수를 얼마 반으로 줄였네요. 인덕턴스를 일정하게 한대요. L 값을. 이게 어떻게 되냐? 그러면 환상 솔레노이드의 L 값은 어떻게 되나요? L은 L 길이분의 mu S N의 제곱 이렇게 되죠. 물론 이제 이게 이제 단위가 헨리가 될 거고. 근데 여기서 이제 이 n을 2분의 1로 줄였다 그랬으니까 2분의 어떻게 됩니까? 2분의 1 n의 괄호 닫고 제곱 이렇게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4분의 1 n의 제곱이 되죠. 4분의 1로 줄어드는 거네. 그러면 원래대로 돌려놓으려면 아래쪽에다 얼마를 곱해야 되냐? L에다가 4분의 1을 곱해야지 이거 이거 없어질 거 아니에요? 그럼 4분의 1로 줄인다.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나왔으니까 얘기인데 우리가 이 L 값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? I분의 n 파이 이렇게. 이거 어디서 온 거냐면 LI는 n 파이 여기서 온 거죠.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I분의 n에다가 파이로 할 수 있는데요. 우리가 파이 값은 자기저항으로 나타내면 RM분의 F로 나타낼 수 있죠. F요. 그리고 F는 NI죠. 그러면 이거를 다 있으면 I분의 N에다가, 그죠? 요거 곱하기 RM분의 NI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요거 요거 없어지죠. 그죠? 맞죠? 이렇게 한 다음에 식을 써보면 어떻게 되느냐? RM분의 N의 제곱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되는데 RM은 또 어떻게 되느냐? RM 값은, 이 RM 값은 mu S분의 L이 됩니다. 근데 여기 RM이 뒤집혀 있죠? 그러니까 이걸 뒤집어야지 맞죠? 그래서는 어떻게 돼요? L이 아래쪽으로 오고 뒤집히니까 mu S N의 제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식이 어느 식이 되는 거예요? 이 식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생각을 좀 과정을 좀 생각해 보는 것도 괜찮으니까요. 여기까지 정리해 봅니다.